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은 분들 또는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을 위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수술은 단순히 수술 잘 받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의 회복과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수술 후 주의해야 할 점, 실제 환자분들의 경험담, 그리고 의료진의 경고까지 다양한 내용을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혹시라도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요, 무릎 관절이 너무 많이 닳아서 더는 본래 기능을 하지 못할 때 받는 수술이에요. 보통은 퇴행성 관절염이 아주 심한 경우에 시행하죠. 수술 방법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무릎 관절에 손상된 부위를 깎아내고 그 자리에 금속과 플라스틱으로 만든 인공관절을 끼워 넣는 겁니다. 이걸로 무릎의 통증이 줄어들고 걸을 수 있게 되긴 하지만 완벽하게 자연 무릎처럼 움직이진 않아요. 그래서 수술 후 관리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수술 후 회복하면서 꼭 지켜야 할 것들이 있어요. 제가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1. 무릎을 과하게 쓰면 안 돼요. 계단을 너무 자주 오르내리거나 무릎 꿇는 자세는 피하셔야 합니다. 2. 무릎을 깊게 굽히는 자세는 피해 주세요. 쪼그려 앉기, 스쿼트 같은 운동은 인공관절에 무리를 줘요. 3. 체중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몸무게 1kg 늘면 무릎에는 35kg의 하중이 더해져요. 적정 체중을 유지해 주세요. 4. 너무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재활은 꾸준히 하지만 무리하지 않게 하셔야 해요. 5. 감염을 꼭 조심하셔야 해요. 수술 후에는 작은 상처도 감염 위험이 있어요. 상처 소독, 손 씻기, 외출 후 위생 관리도 중요합니다. 6. 병원은 꾸준히 다니셔야 해요. 엑스레이로 관절 상태를 확인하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7. 약은 꼭 시간 맞춰 복용하세요. 항생제, 진통제, 혈전 예방제 등은 끊지 말고 끝까지 복용하셔야 해요. 8. 넘어지면 안 됩니다.
낙상은 인공관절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어요. 집안 미끄럼 방지 매트, 안전 손잡이 등을 설치해 주세요. 9. 오래 서 있지 마세요. 무릎에 하중이 계속 가해지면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10. 장거리 비행 시 주의하세요. 오래 앉아 있으면 혈전이 생길 수 있어서 중간중간 스트레칭 꼭 하셔야 해요. 의사 선생님들께 여쭤보면 많은 분들이 수술만 하면 다 나을 줄 알고 무리해서 무릎을 사용하신다고 해요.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 대표적인 질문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언제부터 운동해도 돼요? 가벼운 재활은 12주 후부터 가능하지만 격한 운동은 6주 이상 지난 후에 시작해야 합니다. 무릎 꿇어도 되나요? 보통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인공관절에 충격이 가기 때문이에요. 몇 년 정도 사용할 수 있나요? 평균 1520년 잘 관리하면 더 오래 쓰실 수 있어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담당하시는 실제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강조하는 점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수술을 받으신 분들 혹은 준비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서울성 모병원 정형외과 김민수 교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술만 받으면 다 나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수술 후의 관리와 회복 과정이 무릎 건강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수술 후 6주간은 무릎을 과하게 사용하지 말아야 하며 계단 오르내리기, 무릎 꿇기 같은 동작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라고요. 또한 연세 세브란스 병원 무릎 클리닉에서는 이렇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 초기 6주 동안에는 무릎에 무리가 가는 동작은 금지하고 특히 내려가는 계단은 무릎에 더 큰 부담이 되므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대한정형외과학회 공식 자료를 보면 인공관절 수술 후 약 1520년 정도는 인공관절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를 위해서는 꾸준한 체중 관리와 적절한 재활 운동, 감염 예방에 신경 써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수술이 끝난 후에도 내 몸을 아끼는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수술만 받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무릎을 무리하게 사용해서 다시 문제가 생겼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의사 선생님들이 경고하는 초기 6주 무리 금지와 계단 조심, 체중 관리는 여러분의 무릎 인공관절을 오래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실제 사례로 71세 여성 김영자 가명님은 수술 후에는 정말 살 것 같았어요. 통증이 사라졌으니까요. 그런데 회복이 끝난 줄 알고 욕실에서 미끄러졌죠. 결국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지금은 수영으로 체력을 관리하면서 무릎을 최대한 보호하고 있어요. 수술도 중요하지만 회복 후 삶의 방식이 더 중요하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자, 그럼 수술 후 일상 속 관리 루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죠. 수술하고 나면 도대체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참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수술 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하루 일상 루틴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떤 습관을 가지면 무릎 회복에 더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루틴으로는 1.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자기 전이나 아침에는 근육이 굳어 있거든요. 침대에 누운 채로 발목 돌리기, 다리 들어 올리기 이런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해 주세요. 2. 따뜻한 찜질도 도움이 됩니다. 무릎 주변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관절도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여집니다. 물수건을 데워서 1015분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3. 아침 식사는 꼭 챙기세요. 특히 칼슘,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이 중요합니다. 근육 회복과 뼈 건강에 도움이 되거든요. 계란, 두부, 멸치, 우유 같은 식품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낮 루틴으로는 1. 실내 자전거나 가벼운 걷기 운동을 추천드려요. 자전거는 무릎에 부담을 많이 주지 않으면서도 관절 운동 범위를 넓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처음에는 5분, 익숙해지면 1015분 정도로 늘려가 보세요. 2. 바른 자세로 앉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래 앉을 때는 무릎을 90도 정도로 편하게 유지해 주시고요. 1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3. 계단 이용은 최소화 하셔야 해요. 가능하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고 어쩔 수 없이 계단을 이용하셔야 한다면 손잡이를 잡고 한 계단씩 천천히 올라가세요. 내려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쪽이 무릎에 부담이 덜 갑니다.
저녁 루틴으로는 1. 무릎 마사지로 하루를 마무리해 주세요. 손으로 무릎 주변을 부드럽게 문질러 주면 피로가 풀리고 통증도 조금 가라앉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는 마시고요. 편안하게 손바닥으로 감싸듯이 문질러 주세요. 2. 냉찜질이나 온찜질을 병행하면 좋습니다. 운동한 날엔 냉찜질이 좋아요. 붓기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통증보다는 뻣뻣함이 심할 땐 온찜질이 효과적입니다. 3. 다리를 살짝 높여서 쉬는 습관을 들이세요. 누우실 때는 쿠션을 무릎 밑에 깔거나 무릎을 약간 굽힌 상태로 다리를 올려두면 붓기를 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규칙적인 하루 루틴을 유지하면 회복 속도도 훨씬 좋아지고 인공관절을 더 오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그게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들어요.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회복의 열쇠랍니다. 몸의 회복도 물론 중요하지만 마음의 회복도 중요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수술 후에 무력감, 외로움, 우울감을 겪어요. 내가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이해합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가족과 이야기하고 같은 수술을 받은 분들과 경험을 나누는 것이에요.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 하지 마세요. 함께 나누면 마음도 회복이 됩니다. 재활치료 꼭 받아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재활은 무릎의 기능을 되살리는 핵심입니다. 근육도 회복하고 무릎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줘요. 초기에는 CPM 기계, 누운 상태에서 다리 들기. 중기에는 의자에 앉아 무릎 펴기, 가벼운 걷기. 후기에는 수중운동이나 실내 자전거 등. 꾸준히 하시면 분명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대개 많은 분들이 흔히 겪는 증상과 해결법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통증이 있어요? 초반엔 당연해요. 진통제와 찜질이 도움이 됩니다. 무릎이 붓는다고요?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려주세요. 붓기가 빠집니다. 딱딱 소리나요? 일시적인 경우가 많지만 계속되면 병원에 말씀드리세요. 이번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 말해 볼게요. 인공관절은 평생 쓰는 거죠? 아니에요. 관리는 필수입니다.
젊으면 더 오래 쓰나요? 반대로 더 많이 움직이면 마모도 빨라질 수 있어요. 다시 수술할 수도 있나요? 가능은 하지만 재수술은 훨씬 어렵고 회복도 오래 걸려요. 수술 후 인생을 다시 찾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전엔 계단 한 칸도 못 올랐어요. 지금은 주말마다 친구들과 등산 다녀요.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노력과 관리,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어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끝이 아니라 삶을 다시 시작하는 출발점입니다. 지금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10년, 20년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그런 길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